그거 못 잡으면 넌 사람도 아니야.
변태라서 그래.
어, 변태.
변태 보여줘.
무슨 무슨 변태야?
어, 풀카운트 변태?
풀카운트 변태.
자, 문보경 선수 힘을 박수 보내주세요. 박수 보내주세요.
친구가 준 이번 간식.
야, 미쳤나봐. 쓰레기야.
너 절로 가. 맛있음.
한유섬 날려버려.
안 돼, 안 돼. 날리면 안 돼. 처리하세요.
네.
친구가 한유섬 응원가 불러가지고 결국에 안타 빼기.
미안해요. 날려버려 오시를.
야, 내가 말했지 못한다고.
야, 진짜 못한다. 진짜 빨리 끝났어, 삼 일만.
내가 말했잖아. 쟤도 못하고 얘도 못한다고.
어, 구본혁 볼래 가?
에레디아를 <laughs> 얘기해야 되는데 에르디아 이러고 있네. 이 진격의 거인이네. 넌 모르지 이거?
응, 몰라.
<laughs> 오해 뒤틀려버린 만류가 됨. 이 역전당해요? 아, 에바잖아. 와, 역전당했어. 아, 강해지는 음악.
그렇지! 그거 못 잡으면 넌 사람도 아니야!
근데 솔직히 홈런 쿨타임 찼잖아. 쳐주세요.
아니면 되는데. 아, 우리 진짜 안타 못 친다.
너 잠깐만 퇴장하고 있어봐.
저 그냥 다시 회사 갈게요.
진짜로? 집으로 안 가고? 어, 회사로 가? 아유, 그 생각을 못했다. 이기려고 작정했네.
아이고.
어머 어머 이러면 안 되는데?
아니, 명근이는 맨날 투아웃하고 꼭 저러더라.
변태라서 그래.
어, 변태.
변태 보여줘.
무슨, 무슨 변태야?
어, 풀카운트 변태?
풀카운트 변태.
와, 세 번째야, 세 번째. 와, 다섯 번째야. 야.
어, 하나 이기고 있어. 안녕. 네? 와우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장현식이다. 야! 아, 피곤할 만도 하지. 뭐, 역전을 두 번 했나?
근데 인간적으로 내일 금요일이야.
그치. 출근하기 싫다. 이야.
아, 엘지야, 올해 안타 세 개째야. 뭐야? 엘지로 오실래요?
어.
캐치 노캐치에 대한 판독을 요청합니다.
어. 안 놓쳤지?
다시 한 번 더 김현수.
김현수야!
엔씨에서 이 루 아웃세이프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.
아이고, 아닌가 봐. 마무리는요, 팬들이 시시하지 않게 심장을 쫄깃하게 해줘요. 뭐 이걸 바란 건 아니었는데.
이거 잡아야지!
성현씨! 성현씨! 자, 우리가 이겼습니다!
우리 일 등 유지했다!